정의당 수석대변인 이동영입니다. 오후 현안 브리핑, 옵티머스 사건 검찰 수사 결과 발표 관련한 브리핑 한 가지 드리고요. 두 번째는 오늘 교육부가 발표한 2학기 학사 운영 방안 관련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브리핑 먼저 드리겠습니다. 옵티머스 사기 사건 수사 결과 용두사미 맹탕 수사였음을 검찰 스스로 고백한 꼴입니다. 20명에 가까운 검사를 투입하며 13개월 동안 요란하게 진행됐던 옵티머스 로비 의혹 수사가 변죽만 울리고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 권력형 비리 의혹의 수사의 핵심으로 지목됐던 옵티머스 고문단에 내로라 하는 여권 인사들이 연루됐었는데 재판에 넘겨진 인사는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게다가 검찰은 2018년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옵티머스 사건을 담당했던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부실 수사로 인해 대규모 피해 확산을 막지 못한 데 대해 사과했습니다. 그런데 의혹의 실체를 규명하고 부실 수사를 바로 잡기는커녕 권력의 핵심 인사들을 무혐의 처리하며 오히려 면죄부를 더 줘줬습니다. 부실수사라고 다시 하겠습니다. 부실수사라고 해놓고 또다시 부실 결과를 발표하면 도대체 어쩌라는 겁니까? 스텝이 꼬여도 한참 꼬였습니다. 한마디로 용두사미 맹탕 수사였음을 검찰 스스로 고백한 꼴입니다. 옵티머스 사건은 안전자산에 투자한다고 속이고 대부업체와 부실기업 등 위험자산에 투자, 펀드 돌려막기를 하다가 적발된 사건으로 피해자만 1천여 명에 이르고 피해 규모가 5천억 원에 달하는 초대형 사기 범죄였습니다. 이처럼 조직적인 범죄 행위에 여권 및 정관계 유력 인사들의 이름이 오르내리며 권력형 비리 의혹이 제기되었던 것입니다. 청와대 행정관의 배우자이자 옵티머스의 이사였던 당사자에게는 8년의 중형이 선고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검찰은 로비가 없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식의 수사 결과를 과연 시민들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검찰은 해당 청와대 행정관 수사는 계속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이미 꼬리 자르기라는 비판을 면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검찰은 옵티머스 사건에 대한 철저하고 성역 없는 재수사를 통해 권력형 비리 의혹의 실체를 낱낱이 밝혀냄으로써 땅에 떨어진 신뢰를 회복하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옵티머스 사기 피해자들과 시민들이 검찰 수사를 엄중하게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두 번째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4차 대유행 속 2학기 등교 수업을 교육부가 발표했습니다. 핵심 관건은 과밀학급 해소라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혀둡니다. 교육부가 오늘 2학기 학사 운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거리두기 4단계에서도 부분 등교를 추진하여 단계적으로 전면 등교를 통해 교육 결손을 회복한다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코로나 원격 수업으로 학습 결손과 교육 격차가 심각한 상황에서 등교 확대는 긍정적인 방향입니다. 다만 올해 초에 교육부가 사회적 거리 두기 단계와 연계한 밀집도 원칙을 준수하여 예측 가능성을 높이겠다던 등교 원칙을 다시 한번 번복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4차 대유행 확산세가 꺾이지 않으면서 2학기 전면 등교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예측 가능성을 줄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쳤고 이미 2학기 개학이 시작된 학교도 있고 대부분 개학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결정한 점은 대단히 유감입니다. 줄곧 말해왔지만 코로나 시기 등교 수업에서 핵심 관건은 과밀학급 해소입니다. 연초 대통령 업무 보고 당시에 교육부가 이동식 학교 건물, 증개축, 학생 배치 계획 재수립 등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결국 1학기 동안에 실질적인 대책은 마련되지 못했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를 20명 이하로 낮추는 과밀학급 해소 대책을 비롯하여 학교 방역 인력 배치 등 학교 현장의 코로나 방역 안전 대책을 신속하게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학교 방역 안전에 대한 판단 근거가 될 수 있는 학생 감염 추세 분석 학생 감염 추세 분석 자료는 교육부가 필요할 때만 선택적으로 공개할 것이 아니라 학교 현장에서 안정적인 코로나 방역 대책을 세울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정보 공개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